아니요, 잠깐만요. 아, 죄송해요.
이런 것도 거의 편집 안 하고 쓸 것 같긴 하거든요.
아, 아기가 빨간 색동저고리에 빨간 치마를 입고 나와가지고 엄마 나 여름에 올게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임신인가 보다. 아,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. 내가 왜 이러지 하면서 이렇게 사람을 봤는데 아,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. 언제 가야겠습니까? 하는데 제가 제 입으로 삼 년이라고 하더라고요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아니요, 잠깐만요. 아, 죄송해요.
이런 것도 거의 편집 안 하고 쓸 것 같긴 하거든요.
아, 잠깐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어, 선생님 소개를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?
네. 저는 지금 인천에서 신을 모시고 있고요. 어, 음력으로 일월이면 이제 사 년차 되는 보영보살입니다.
사 년 차요.
네, 이제 일월이면, 음력으로 일월이면 사 년 돼요.
이제 시청자분들이 되게 비교적 좀 어려 보이시는데 사 년 차라고 하면 놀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
네. 이제 어릴 때 진짜 받았기도 받았고 그랬는데 이제 좀 그런 거는 있어요.
음.
어려 보여서 좀 문의를 주실 때나 이렇게 오셔가지고 되게 좀 쉽게 대하시는 경우가 있기는 있어요.
음. 음.
그럴 때 조금 속상하죠. 이게 아, 어린데 사 년 차가 됐어? 이게 아니라 쉽게 쉽게 대하시니까 그럴 때 조금 속상하죠.
음. 어떻게 하다가 좀 신을 받게 되셨는지 좀.
저는 근데 어렸을 때부터도 한번 머리가 아프기 시작하면 하늘이 진짜 노란색이 될 정도로 아팠거든요. 그래서 병원을 가서 엠알아이를 검사를 하고 해도 아무 병명이 없다 그러고, 그리고 초등학교 사 학년 때 환청을 듣고 막 이래가지고 이제 신경과로 막 상담도 다니고 이랬었다가, 근데 그때도 아, 집안이 안 좋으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나가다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거는 이십 대 때 갑자기 이제 어느 날부터 제가 이제 일을 좀 공장을 좀 다녔었어요. 그러면서 이 조 이 교대를 하는데 이제 어느 날부터 살이 막 빠지더라고요. 그래서 힘-, 몸이 힘드니까 살이 빠지나 보다 그래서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근데 꿈을 꾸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는 뭐 산을 올라가니까 무슨 할머니가 뭐 비석 위에 이렇게 앉아 있, 있다든지 뭐 이런 꿈을 꾸길래 아, 뭔가 조상님이 나를 도우시려나 보다 그랬어요. 그러다가 이제 제가 하도 못 알아들으니까 이런 쪽으로는 생각을 전혀 못 했었거든요. 근데 어느 날 아기가 빨간 색동저고리에 빨간 치마를 입고 나와가지고 엄마 나 여름에 올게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임신인가 보다.
음.
그래서 산부인과를 갔었거든요.
아, 그때부터도 약간 좀 촉이.
근데 아니요, 그때 전혀 뭐 그런 게 없었고, 고등학교 때 그런 거는 있었죠. 이제 뭐 친구들 상담을 해준다거나 이러면은 어, 맞아, 진짜 너 말대로 됐어. 근데 그게 그냥 아, 내가 조금 이런 분야에 이렇게 좀 재능이 있나 보다 이렇게만 생각을 했지, 뭐 신이 있고 내가 뭐 무당이 되고 뭐 이런 거는 전혀 생각하지 못하다가 이제 이래도 저래도 막 살이 빠지고 꿈을 꾸느라고 이제 잠을 못 자고 이래도 제가 눈치를 못 채니까 저는 그게 정말 다 몸이 피곤해서 그런 줄 알았어요. 아, 진짜 이게 내가 몸이 이제 맛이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다가 이제 제가 워낙에 막 비유적인 꿈으로 주시다가 이제 전혀 제가 못 알아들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노란색 옷을 한복을 입은 할아버지가 나오셔가지고 이 무당부채를 집어 던져주시는데 제가 탁 받았어요. 그때 딱 깨면서 아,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. 내가 생각하는 그런 게 아닌가 보다 싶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깨닫기 시작하면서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정말 그 무속의 신령님의 형태를 다 갖추고 나오셔가지고 너가 언제까지 그렇게 모른 척 할 거냐 이러면서 뭐 회초리를 들고 혼을 내신다든지 그러면서 몸은 점점 나빠지고 이러니까 편의점 일로 옮겼어요.
음. 음.
어느 날 그 손님이 편지 봉투를 이렇게 사겠다고 편지 봉투를 이렇게 냈는데 제가 그 순간에 이력서를 넣어봐야 뭐해, 어차피 안 될 건데 라는 생각이 탁 들어오더라고요.
갑자기?
예. 그래서 내가 왜 이러지 하면서 이렇게 사람을 봤는데 여기에 이력서 종이를 꽂고 있더라고요.
오.
그래가지고 아, 이거 뭔가 문제가 있다 이래서 그날 이제 막 점집을 알아봐가지고 갔어요.
음.
이제 무당집을 갔는데 근데 그때부터도 저는 은연중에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. 나는 이 길을 가야 되나 보다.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 뭐 생년월일도 안 적었는데 너네 집에 뭐 이런 분이 있고 뭐 하셨던 분이 있고 막 이러길래 아, 저희 집에 전혀 없다. 무슨 소리 하시는 거냐. 그러니까 아니라고 집에 가서 물어보라고 있다고 이러면서 이 길을 가야 된다. 너는 무당으로 태어났다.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못 믿겠다 이러니까 그럼 나랑 한번 테스트를 하러 가보자.
음.
그래가지고 기도터를 데리고 가셨어요. 근데 방울부채를 잡자마자 제가 막 몸이 떨리기 시작하면서 언제 가야겠습니까? 하는데 제가 제 입으로 삼 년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들이 근데 너는 지금 찰 대로 찼다. 넌 지금 당장 받아야 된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집에 가서 제가 바로 다 알렸어요. 그냥 나는 이제 이 길을 가야 될 것 같다. 뭔가 나는 이제 때가 온 것 같다. 힘들 것 같으면 지금 얘기해라. 놔주겠다. 정말 한치의 뭐 고민도 없고 뭐 그렇게 딱 말을 했는데 이제 집에다 얘기를 하니까 말도 안 된다 그러는 거죠. 근데 알고 보니까 진짜 무당도 다 있었고 있기는 있었더라고요. 다 이제 좀 쉬쉬하셨던 거죠. 근데 안 된다 이래갖고 절에 가서 이거를 막을 수 있는 게 있대요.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뭣도 모르고 따라갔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게 천도제였어요. 근데 그 천도제를 올리면 신이 다 올라간다 해가지고 가서 했었는데 막 염불을 외우시는데 제가 옆에서 통곡을 했어요.
음.
대성통곡을 하면서 끝날 때까지.
음.
그날부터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. 제가 하루 종일 울다가 웃었다 울다가 웃었다가 막 난리가 난 거예요.
그러니까 일반인 입장에서 보면 이제
미쳤다는 것처럼 정말 웃었다 울었다를 얼마나 반복을 했는지 그때부터는 이제 일상생활이 잘 안 되더라고요.
음.
그래가지고 이제 남편도 결국에는 이렇게 사느니 어 그냥 받자 해가지고 받게 됐죠. 진짜 그때 당시에 신병이 올 때가 이제 남편이 제대를 얼마 앞두고 있었어요.
음.
그 제대하고 나서 일자리가 아무리 이제 구해도 안 구해지던 게 제가 딱 신을 받자마자 연락이 와서 일자리에 들어가고, 그것도 조금 이름 있는 기업에 바로 들어갔어요. 그래서 신이 진짜 있긴 있나 보다 그랬죠.
받고 나서 달라진 점.
저는 솔직히 근데 받고 나면 인생이 백팔십 도 바뀌는 줄 알았어요. 이제 신이 있으니까 나를 막 다 도와주고, 근데 그렇게 막 그런 거는 없는데 일단은 마음이 편해지고 이게 뭔가 고비가 와도 잘 넘어가요. 뭐 누가 진짜 이건 누가 도와주지 않고서는 이럴 수가 없다 싶을 정도로 잘 넘어가고, 다 무당 선생님들이 그렇듯이 다 외롭잖아요.
음.
근데 정말 뭔가 나를 지켜주시는 분이 있구나, 그런 든든함도 있고, 일단은 아픈 것도 다 없어졌고 꿈도 이제 막 그렇게 꾸느라고 힘들어하는 것도 없고 마음은 편하죠.
점 보실 때 보이거나 뭐 들리시거나 뭐 그냥 말이 나온다거나 보통 주로는 어떻게 알려주시나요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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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같은 경우는 사람마다 달라요. 보여서 얘기를 할 때도 있고, 근데 들리는 거는 딱히 없어요. 뭐 신병을 앓을 때는 막 방울소리도 듣고 이랬는데 점 볼 때 들리는 거는 없고, 냄새가 날 때 좀 있고, 예전에 뭐 한번 이렇게 좀 조폭 그런 분이 오셨었어요. 근데 피비린내가 확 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날붙이 같은 게 보이니까 이제 그런 경우는 있는데 들리고 이런 거는 없고, 이제 단어가 꽂힌다든지 영으로 주신다든지.
음.
예, 근데 보통은 거의 영으로 받는 것 같아요. 막 보이는 거는 어쩌다 한 번씩 이렇게 보여주실 때가 있고.
영어로 받는다는 건 어떻게?
이게 되게 어, 설명하기가 어려운데, 예를 들면 우리가 청소를 하려고 했어. 근데 좀 까먹잖아요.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 불현듯 아, 청소해야 되는데 이런 거 있잖아요.
음.
그렇게 꽂혀요. 뭔가 머릿속이 하나가 더 있는 느낌? 그래서 거기다가 이제 단어를 주시고 뭐 이렇게 가는 느낌?
음. 앞으로는 어떤 제자의 길을 가실 건지.
저는 큰 거는 안 바라고요. 정말 요즘에 사실 무당분들이 이렇게 변질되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정말 바르게만 가고 싶어요.
끝인가요?
네. <laughs>